손수건이 되게 많긴 하거든? 생각보다 거즈 손수건을 많이 샀어.
몇 갠데?
응?
몇 갠데?
거즈가 한 오십 장 하려나?
오십 개? 생각보다 많은데?
응, 그래서 이거 일단은 지금 뭉쳐져 있으니까 여보도 하나씩 필이요. 민꾸는 용띠라서 용띠 그림 있는 거. 잘 보여?
응.
이제 여기 쓸 거니까 사십 도 할까?
어?
잘 몰라서 찾아봐야겠어. 컷! <laughs> 피가 드디어 애기 옷 빨래한다.
네 옷부터 빨아야 될 것 같아.
<laughs> 오늘 민구는 삼십삼 주 삼 일차고요. 오늘 토요일인데 검사, 정기검진 검사 받으러 갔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초음파를 오랜만에 또 받고 사 주 만에 그리고 막달 검사를 하고 왔습니다. 그리고 초음파 사진을 붙이려고요. 너무 커가는 과정이 잘 보이니까 좋다.
민꾸는 지금 현재 어, 본인 주수보다 되게 큰 상태여가지고 자연분만 할 거면은 한 이 주 정도 더 빨리 나아야 될 것 같고요. 운동을 열심히 해서. 아니면은 설 지나고 자연분만 하기에는 너무 힘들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수술 날짜까지 잡고 왔어요. 그래서 수술 날짜는 지금 이월 십이일로 잡고 왔습니다. 근데 전 웬만하면 자연분만 하고 싶어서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민꾸는 지금 삼십삼 주인데 이천, 이 점 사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. 얼굴이 되게 되게 통통하답니다. 남편이 한 사 점 팔 킬로그램로 자연분만으로 나왔대요. 하... 되게 무섭게 나왔어. 이거는 좀 담배 피고 <laughs> 있는 것 같은데? 그치?
어.
이거 엄청 무섭게 나왔어요. 살짝 담배 피고 있는 것 같지?
이렇게 심술궂게 나왔냐?
눈도 뜨고 있는 것 같고 담배 피는 것 같지 이거 진짜.
탯줄 피우고 있네.
<laughs> 너무 무서운데?
어, 오늘 빨래날이잖아.
응?
빨래날.
응. 근데 이거 딱딱딱 잘 되네.
그지?
어. 또또또또또또.
뭔가 느낌 좋지?
잘 말랐겠지? 막 곰팡이 안 피겠지?
어?
막 곰팡이 폈다고 생각해. 다이소에 젖병 보관함 사러 왔습니다. 포키랑.
제니 보관함.
어, 이건 제니 보관함.
다이소에 원래 애기 그 뭐지? 목욕 있잖아, 씻는 거.
응.
그것도 원래 다이소 거 그냥 살까 했었거든?
이거 상관없.
근데 그 뭐지? 이번에 뭐 이슈가 있었대.
뭐 안 좋은 물질?
응.
옛날엔 다 고무대야에서 했어.
어, 꼰대.
뭐 꼰대야. 나 그렇게 거기서 씻었는데 나는. 잘 컸는데.
지금 제가 저번에 운전면허증 갱신 신청해놨거든요. 그거 문자로 찾으러 가라고 문자 왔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경찰서로 찾으러 갈 겁니다. 오늘의 오오티디. 이제 이런 헐렁한 치마 아니면 원피스만 입고 있어요. 바지도 좀 헐렁한 거면 괜찮은데 배부르면은 너무 쨍긴답니다. 오늘의 배입니다. 면허증을 찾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. 나의 이종 소형. <laughs> 오빠표 김복, 내표 덴찌. 솔로 지옥 보면서 먹을 겁니다. 제이씨, 왜 이렇게 귀여워? 우리 애기? 맨날 이러고 안겨있어요. 제니! <laughs> 아까 노브랜드에서 장보고 박스 가져왔었는데 제니가 아주 좋아해. 살짝 개집같이 제니가 있는데? 노브랜드 고양이! 귀여워. 오늘의 배. 이 정도. 엄청난 양의 손수건. 지금 한 거즈가 오십 개 정도 되고요. 오십 장 정도고, 엠보가 한 열 몇 장? 그리고 참기저귀가 한 열 장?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옆에다 두고 해야겠어. 손수건은 지금 다 갰고 이거 원형 러그 커버 빨려고요. 이거는 롤베이비였나? 거기서 구매한 겁니다. <laughs> 귀여워. 제이는 안아주는 거, 만져주는 거 다 좋아해요. 애는 너무 안겨 있을라 해요. <laughs> 응? 이거 다리 뭐야? 응? 제이. 제이. 이거 이뻐. 귀여워. 맨날 이러고 있어. <laughs> 제이가 찍을 거야? 제이가 찍어. 안녕하세요.